안녕하세요, 민쿤튜브의 민쿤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아이폰XS MAX를 약 20일 정도, 3주 정도 사용을 했는데, 사용하면서 기존에 제가 XS 사용하고 있던 거랑 비교해서 어떤 점이 좋아졌는지 또 단점은 뭔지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XS MAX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화면이 커졌다는 거에 대한 굉장한 메리트를 느꼈거든요. 기존에 이 아이폰 X과 비교했을 때 액정 사이즈가 훨씬 커지면서 오는 그런 장점들을 굉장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구입을 했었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기존 10은 지금 실버 색상이랑 그레이, 그러니까 흔히들 흰색이랑 까만색 기종에서 이게 또 골드 색상이 추가가 돼가지고 이 골드 색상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이 테두리 부분도 예쁘고 기존에 없던 색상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참 그런 게 있잖아요. 기계를 바꾸면서 제가 만약에 10을 사용하다가 XS 실버를 구입을 했다 라고 하면은 별로 감흥이 없었을 것 같아요. 외관도 그대로고 색상도 그대로고 별로 감흥이 없는데 10에서 XS MAX 이 새로운 라인업으로 기계를 변경하면서 오는 그 약간 설렘이나 두근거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먼저 화면이 커졌을 때 오는 그 개방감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그러니까 동영상 볼 때도 그렇고 일반적인 웹서핑을 할 때도 기존 10이랑 비교했을 때 보여지는 화면이 많아지다 보니까 훨씬 좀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. 집에 아이가 있다 보니까 동영상 촬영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카메라를 제가 촬영을 할 때 전에 10 같은 경우는 후면 촬영할 때 60프레임으로 제가 촬영을 많이 했어요. 셀카를 찍을 때는 60프레임 촬영이 안 돼서 좀 화질 면에서 약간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, 이번에 XS로 라인업이 바뀌면서 XS MAX나 XS나 60프레임으로 셀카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제일 체감을 많이 했던 거는 배터리 용량이었어요. 배터리 용량이 이거 왜 배터리가 왜 이렇게 안 달지 싶을 정도로 조금 배터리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됐다는 걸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. 기존 XS랑도 비교했을 때는 XS MAX 같은 경우도 배터리 용량이 많이 늘었지만 기존 10이랑 비교했을 때는 그 갭이 더 굉장히 크게 느껴져가지고 효율성도 좋아지고 나아졌구나 이렇게 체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같이 기변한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는 10에서 XS로 기변을 했는데 배터리 부분에서는 크게 좋아지고 나빠지는 거는 체감하기는 어렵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반대로 XS의 단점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을 하면서 가장 큰 게 이제 휴대성이 떨어진다는 거죠. 상대적으로 일단은 휴대폰이다 보니까 일반 패드나 이런 태블릿 종류보다는 당연히 휴대성이 낮겠지만 10이랑 XS랑 비교했을 때 기준으로는 휴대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.
호주머니에 넣었을 때도 부피도 당연히 커지겠고요. 그리고 한 손으로 조작하거나 하는 데 있어서는 당연히 기존 10보다는 XS 맥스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. 그런데 기존에 뭐 XS 같은 경우도 무게 자체가 가벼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누워서 동영상을 본다든지 할 때는 약간 부담스러운 무게일 수도 있어요. 최소한 비교를 하려면 이번에 LG V40 정도는 돼야 가볍고 무겁다 이렇게 매칭이 될 것 같은데, 뭐 XS는 가볍고 맥스는 무겁다, 요거는 조금 비교를 그렇게 크게 할 정도로 갭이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. 항상 호환성에 있어서는 뭐 기존 안드로이드의 뭐 삼성이나 LG 제품들보다는 애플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많이 평가를 하시잖아요. 그 뛰어난 성능으로 만들어진 이번 아이폰 XS와 맥스, 그 장점도 그리고 단점도 뚜렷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화면이 커지고 배터리가 늘어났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큰 변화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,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 하루 종일 보여지는 화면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거고, 요즘같이 휴대폰을 많이 사용하는 시대에 있어서 배터리 사용량에 대한 이슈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근데 이게 애매하게 상승이 된 게 아니라 체감할 수 있을 정도로 느껴졌다는 거는 굉장히 애플이 그래도 잘하고 있다는 거를 증명하는 한 가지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. 저처럼 휴대폰에 있어서 이런 크기에 대한 욕구가 어느 정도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런 불편한 점을 어느 정도 감수하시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그렇다고 해서 어우 XS 엄청 가볍고 아 XS 맥스는 엄청 무거워, 에이 못 쓰겠네, 뭐 이렇게까지 느껴질 정도로 쓰레기는 아니니까 화면이 큰 맥스를 구매하고 싶다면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적폐는 이 맥스의 가격이에요. 가격이 너무 비싸.